안녕하세요. 게임 영상 창고 주인장 빨간잉크통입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제작한 이후로 첫 번째 게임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 첫 번째 게임 타이틀은 데이즈곤입니다.
Everything that mattered was gone.
게임 데이즈곤은 미국 서북부의 거대한 자연을 배경으로 알 수 없는 이유로 사람들이 프리커로 변해 서로를 죽이기 시작하고 주인공 디컨 세인트 존이 자신의 아내 세라와 떨어지면서부터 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Deke, Deke, bro, bro.
세라와 떨어지고 이 년 사이 디컨의 절친인 빌 윌리엄 부스맨과 그의 아내를 찾으려 안간힘을 다해 생존하지만 세라가 머물렀던 생존자 캠프는 이미 호드로 인해 폐허가 되었으니 희망도 꿈도 사라진 디컨은 부즈맨과 함께 피도 눈물도 없는 현상금 사냥꾼으로서 그 일대의 명성을 떨치게 됩니다.
You're afraid to be afraid to be a part of something. We need you here, and that's
보시다시피 이 게임의 주요 콘텐츠는 좀비? 아니죠, 프리커입니다. 많은 좀비물이 좀비라는 이름 대신에 각자의 호칭을 갖고 시작하는데요. 워킹데드의 워커, 이십팔 주 후의 감염자와 같이 데이즈곤도 프리커라는 좀비들이 등장합니다. 모든 좀비물이 그렇듯 인류 대부분이 멸종한 극단적인 상황에 놓인 소수의 사람들이 겪는 생존과 협동, 그리고 최소한의 인간성과 잔인성 등 인간의 본능에 대한 이야기를 그리는데요. 데이즈곤 역시 주인공이자 현상금 사냥꾼인 디컨 세인트 존의 감정의 흐름과 아내를 향한 집념을 기본으로 다양한 조직과 그 구성원과의 관계, 그리고 거대한 자연 속에서의 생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출시 후 여러 논란을 낳고 있는데요. 제가 열 시간 이상 플레이해본 후 여러가지 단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단점 하나, 한 번의 출시 연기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버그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플레이스테이션 포의 셧다운 이슈. 이 현상의 경우 플레이스테이션 포 자체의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는 치명적인 현상으로 유저들의 불안감과 분노가 다양한 게임 커뮤니티 게시판에 표출되었습니다. 중력을 무시한 물리 시스템 역시 게임 플레이에 방해가 되는 요소인데요. 몇몇 컷신에서는 자막이 나오지 않는 버그도 발생하고 있죠.
It means, um, right. <sighs> I never learn. I'm sorry about that.
Oh my God, you should have seen the look on your face.
그리고 삼십 프레임으로 제한하면서까지 그래픽의 완성도에 자신감을 드러냈던 제작진의 단언에도 불구하고 그래픽 로딩의 불안정성은 여전합니다.
It's a long way to drive with only one arm. Asshole.
Look, Boozer, you and I both know this is probably a one-way trip. Yeah. Only a couple of bikers pull a dumbass stunt like this.
단점 둘. 메인 스토리에 비해 매력적이지 않은 서브 미션들. 대부분 반복 미션이 많은데요. 전초기지의 전력 공급, 프리커 둥지 제거 등 이걸 또 해야 되나 싶은 미션들로 가득한데요. 이로 인해 게임이 금방 지루해질 수가 있습니다. 단점 셋. 가뜩이나 불만인 삼십 프레임이 게임 후반부로 갈수록 급격히 불안해지는 프레임 drop 현상. 아, 이 부분은 저도 굉장히 불만인데요. 최근 출시한 게임들은 최소 육십 프레임을 지원하고 있는데 반해 데이즈곤은 그래픽의 완성도를 위해 과감하게 삼십 프레임을 선택했습니다. 삼십 프레임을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게임을 하면 할수록 잦아지는 프레임 drop 현상. 이건 저만 느끼는 걸까요? 단점 넷. 도시보다는 거대한 자연을 open world로 하는 배경치고는 환경의 활용 요소가 많이 떨어진다는 점. 동물 사냥이나 식물 채집을 왜 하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open world의 특성상 동물 사냥은 먹는 것에 목표를 두고 식물 채집은 치료의 목적을 뒀으면 하는 아쉬움이 듭니다. 그리고 노마드 성향을 가진 주인공이라면 캠핑 요소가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단점 다섯. 흥미롭지 못한 디컨의 육성 시스템. 물론 근접전, 원거리 무기, 생존 등의 세분화로 제작진의 노력이 엿보이나 그 내용은 이 능력을 내가 쓸까 싶은 요소들도 더러 있었습니다. 차라리 무기를 더 다양하게 하거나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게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듭니다. 단점 여섯. 캠프마다 크레딧 시스템이 다르다는 점인데요. 저는 이걸 단점으로 넣을까 장점으로 넣을까 고민을 했었는데요. 저는 단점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화폐같이 눈에 보이는 건 아닙니다. 캠프마다 신뢰도나 일의 업적에 따라 그 크레딧이 다릅니다. 크레딧으로 장비 구매, 바이크 업그레이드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바이크 업그레이드의 경우 몇몇 캠프에만 한정되어 있고 사용할 수 있는 크레딧이 부족해 비슷한 컨셉의 서브 미션을 무한 반복하게 해 게임의 흐름을 방해하는 요소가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메인 스토리를 하기도 바쁜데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이즈곤을 해볼만하게 해주는 가치가 있는 장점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장점 하나, first party 타이틀의 장점인 빠른 패치. First party의 가장 큰 장점은 앞서 언급된 버그들을 빠르게 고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언급된 단점들은 게임성이나 스토리보다도 게임 시스템 전반적인 부분이 많아 유저들과 소통을 통해 패치로도 충분히 해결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시다시피 플레이스테이션은 언차티드, 갓 오브 워, 그란투리스모 등 강력한 first party 타이틀을 보유하고 있으며 데이즈곤 역시 first party 타이틀의 장점을 최대한 살린다면 프랜차이즈 타이틀로서 성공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요?
장점 둘, 방대한 스토리라인과 뛰어난 그래픽. 열 시간 이상의 메인 스토리 속에 담긴 주인공의 여정, 그리고 부저, 새라, 아이언 마이크, 스키조, 코프랜드, 카를로스 등 캐릭터들을 기반으로 주인공 디컨의 과거와 현재를 오가면서 게임을 계속 진행하게 하는 강한 동기부여와 그에 따른 감정이입이 스토리에 몰입감을 가져다 줍니다. 더불어 사실적이고 완성도 높은 그래픽으로 표현한 캐릭터의 모션과 표정, 그리고 voice actor들의 연기력이 스토리의 몰입감을 한층 up시킵니다.
Stop them. How could you have stopped?
You don't understand. It's it's the research. My research was a part of this. Deacon, I was a part of this. They they used me. <laughs>
장점 셋, open world로 구현한 태평양 연안 미국 서북부의 뛰어난 자연경관. 이와 더불어 낮밤 시스템 적용과 눈, 비 등 날씨 변화를 주어 직접 가보진 않았지만 그곳의 분위기를 고스란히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장점 넷, 다양한 유형의 적들의 등장. 거대한 자연경관에 걸맞게 여러가지 적대적인 동물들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늑대와 곰입니다. 늑대는 비교적 약하지만 빠르게 공격해온다는 점, 곰은 강력하지만 피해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감염된 동물들도 등장합니다. 늑대가 감염된 러너, 곰이 감염된 레이저, 그리고 하늘을 나는 감염된 까마귀까지. 그리고 다양한 프리커들이 등장하는데요. 기본적인 프리커와 더불어 어린아이가 프리커가 된 뉴트, 그리고 소리로 프리커들을 모으거나 주인공에게 영향을 주는 스크리머, 일반 프리커에 비해 이 점 오 배 덩치가 큰 브레이커, 그리고 프리커들 중 가장 강력하다고 할 수 있는 리처가 있습니다. 어두운 동굴에서 리처를 처음 마주했을 때 아직도 등골이 오싹하다니까요. 같은 인간이지만 프리커들을 신봉하는 알아이피 Rest in Peace의 리퍼들, 도로 위의 약탈자들, 그리고 스토리 라인상의 다양한 적들이 있습니다. 이 게임의 백미는 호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개별적으로 다니는 프리커들과 달리 이들은 군중을 이루는 집단 프리커입니다. 처음 호드를 마주하면 이것들을 언제 다 죽이나 싶은데 다 죽이고 나면 디컨이 숨을 헐떡거리는데 저도 그런 느낌을 받을 만큼 호드와의 전투는 이 게임의 백미라 할 수 있습니다.
I can't believe it. You did it. You wiped out an entire horde. Yeah, no problem.
장점 다섯, 게임의 전반적인 분위기와 걸맞는 배경음악입니다. 주인공이 말없이 이동하는 장면 중 흘러나오는 팝송이라던가 주요 장면, 예를 들면 세라와의 재회라든지
It's okay. I'm right here.
Wait, wait a, wait a second. I, I don't understand. I couldn't find you.
I, I thought that you had died, and I, uh...
No, we were overrun, and we had to go south.
Boozer and I... We... Yeah, Nero, no, I found O'Brien, and I found a way over the mountain, and I didn't think that I would ever see you again.
Nero, they said that no one made it out. Farewell was overrun. They said that everybody was dead. I never thought I would see you again.
마지막 전투 등에 어울리는 배경음악이 이 게임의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For Iron Mike.
어떤가요? 이 정도면 한 번쯤 플레이해보고 싶다는 생각 드시지 않나요? 빨간맛 리뷰에서는 점수 따윈 매기지 않습니다. 그저 데이즈곤을 만들기 위해 노력한 제작진에게는 박수를 보내고, 모든 게임이 그렇듯 게임을 접하는 개별의 유저들의 만족도가 곧 게임의 점수니까요. 몰입감 깊은 스토리와 개성 강한 캐릭터들을 가지고 일 년 가까운 게임 발매 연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출시 후 수많은 버그의 발견과 프레임 drop으로 많은 유저들의 공분을 산 데이즈곤. 게임을 손꼽아 기다린 유저들에게 조금 싫은 소리를 듣더라도 개발진은 시간을 더 가지고 게임의 완성도에 좀 더 공을 들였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First party 타이틀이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은 완성도, 하지만 즉각적인 패치 배포와 같은 조치로 시간이 좀 더 흐른 뒤엔 좋은 평가를 받는 게임 데이즈곤이 되길 바라봅니다.